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교과서 130쪽부터 131쪽, 수학 익힘책 88쪽부터 89쪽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볼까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. 활동 1. 연수는 학교 건물 앞 보도블록에서 마름모 모양을 찾았습니다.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. 마름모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한 평행사변형이죠. 따라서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안다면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름모를 대각선으로 자르면 삼각형이 나오므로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안다면 넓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활동 2. 삼각형으로 잘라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마름모의 한 대각선을 파란색, 다른 대각선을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세요. 대각선은 이웃하지 않는 두 점을 연결한 선이죠. 따라서 이렇게 두 개의 선을 그어주면 되겠습니다. 마름모의 한 대각선을 따라 잘라서 넓이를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평행사변형이나 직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겠죠? 마름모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이야기해 보세요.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와 높이를 곱하거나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곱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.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밑변의 길이는 마름모에서 한 대각선의 길이와 같죠? 그리고 높이는 마름모에서 다른 대각선의 길이의 반과 같죠. 따라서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라고 쓸 수 있습니다.
식을 이용하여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보세요. 이 대각선의 길이는 8cm이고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4cm이므로 8 곱하기 4 나누기 2를 식으로 쓸 수 있고요. 8, 4, 32죠? 32의 반은 16이기 때문에 넓이는 16제곱센티미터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활동 3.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마름모를 둘러싸는 직사각형을 그려보세요. 마름모의 네 꼭지점을 지나는 대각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? 직사각형의 넓이는 마름모의 몇 배일까요? 이 네 개의 삼각형을 합치면 마름모가 되죠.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마름모의 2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보세요. 직사각형의 넓이가 마름모 넓이의 2배가 되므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한 후 2로 나누어 구하면 되겠습니다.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직사각형에서 가로는 한 대각선의 길이와 같고 세로는 다른 대각선의 길이와 같으므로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라고 쓸 수 있습니다. 활동 2와 활동 3으로 알게 된 점을 이야기해 보세요. 활동 2에서는 마름모의 넓이를 평행사변형으로 구했고, 활동 3에서는 마름모의 넓이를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구했습니다. 이를 통해 다양한 방법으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수 있고 그 결과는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. 활동 4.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봅시다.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이죠. 이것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마름모입니다. 한 대각선의 길이는 6cm이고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8cm입니다. 따라서 식은 6 곱하기 8 나누기 2라고 쓸 수 있습니다.
6, 8에 48이고 이것을 반으로 나누면 24가 되므로 답은 24제곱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두 번째 마름모입니다. 한 대각선의 길이는 7m이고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4m입니다. 따라서 식은 7 곱하기 4 나누기 2라고 쓸 수 있습니다. 7, 4, 28이고 이것을 반으로 나누면 14가 되므로 답은 14제곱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수학 교과서를 모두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88쪽과 89쪽을 모두 푼 다음 수학 익힘 영상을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